그지? 별거 아니에요. 그리고 얘는 갑이었어, 갑. 자, 이제 을로 가볼게요. 을로. 그럼 을이 만들어내는 이 분수식은 뭐냐? 알파 플러스 베타분의 베타야. 전체 소득이 얼마야? 이 제로부터 A만큼이지. A 위치가 천이다. 그럼 천만 원. 백이다. 그럼 백만 원이야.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 을의 전체 소득이야. 이해됐지? 어. 그러니까 거꾸로 이렇게 전체 구획을 분모에다가 이제 놓는 거야. 아래에다 적어, 밑에다 적어, 아래에다 적어, 위에다 적어? 아래에다가 적는 거지, 이 면적을. 어? 그럼 이제 차례대로 읽어봐. 시작점, 경유하는 점, 마지막 점 이렇게 읽어봐. 뭐 뭐야?
A, O,
A 영, 그죠? 영, 영, 그 다음에 K, 그 다음에 여기는, 여기서 뭐냐 했더니 A 위에 있는 거 뭐였지? D네, D. D. 그래서 A, O, K, D로 이제 분모에다 쓰면 되겠지. 이 전체 면적이야. 그러면 여기 세금에 관련된 빨간색 빗금은 그러면 뭐라고 나타내야 돼? A부터 시작해서 경유점 지나서 최종점. D 왼쪽에 있는 점이 뭐라고 나왔니? C라고 나왔지. 차례대로 읽어봐. 읽어봐. A, B, C, D네. 알겠죠? 이거야. A, B, C, D잖아. A, B, C, D. 어? 맞지? 이거야, 이거. 을이 어쩌고 저쩌고 하는 것은 이걸로 나타낼 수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고쳐야 돼? 고쳐봐. 자, A, B를 A, O로 나누는 게 아니라, 알겠죠? 뭐를? A, B를 A, O로 나누는 게 아니라, 뭐야? A, B, C, D를 A, O, K, D로 나누는 거죠.
아.
아, 그래서 틀린 거구나. 이해됐어요? 이게 필요해. 이 문제를 못 풀겠다라고 던져버리면 안 되고, 선생의 힘을 좀 빌어서, 알겠죠? 선생님 손 잡고 같이 그 결승점에 골이 나는 연습을 해봐야 돼. 어? 결승점에 들어오는 경험이 없으면 한, 다시는 결승점에 들어올 수 없어. 알겠어? 그러니까 어찌됐든 간에 도움을 얻어서라도 반드시 결승점에 들어오는 연습을 해봐야 되는 거야. 지호야, 이해되냐? 그래서 얘가 답이 되는 거야, 사 번이. 틀린 거거든. 이해됐죠? 할 수 있겠니? 요 정도는 우리가 할 수 있어야 돼. 그 다음에 노트에 남겨야 될 게 있어. 노트에 남겨야 될 거. 지금부터 내가 판서하는 거 따라 적어볼 거야. 판서하는 거 따라 적어볼 거야. 어디에 적을 거냐? 무, 문학 노트 말고.